데스커 일육공공 엑스 팔백십 컴퓨터 책상 이 점 영 DSDBB 일육공팔은 넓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작업 공간을 확실히 확보할 수 있어요. 안정감이 뛰어나 커피나 무거운 물건을 올려도 흔들림이 적고 견고한 구조 덕분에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어요. 화이트와 메이플 조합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전선 정리 공간이 있어 깔끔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무게가 무거운 편이지만 조립 난이도는 높지 않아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. 실제 사용자들은 견고하고 안정적이다, 디자인이 세련되고 공간 활용이 뛰어나다 며 매우 만족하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가격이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매일 사용하는 책상으로서 최고의 선택임이 분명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